우수근의 한중일 타임즈. 자, 급박하게 변해가는 한중일 동북아 정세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는 분이죠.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자, 비가 또 왔다가 안 왔다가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자, 우, 우, 우수근 부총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 앞에는 파란 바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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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어디 또, 저, 어디 또 가셨어요, 부총장님. 저희 코로나 시국에. 예?
국가 비밀을 함부로 물어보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쨌든 이 바다가 너무너무 멋있어서 우리 청중 여러분께 이 바다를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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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하야와 같은 마음.
동해, 도, 예, 동해입니까? 남해입니까? 서해입니까?
부산 광안리입니다. 아, 말해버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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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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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산 광안리입니다.
부산에 또 어떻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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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려가셔가지고.
<laughs>
예, 예.
열심히 살다 보니까 와서 좀 바다를 보라 해서 정처 없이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뭐 최근에 그 우리 부총장님 여러 가지 또 개인적으로 어, 뭐 일들도 바쁘게 움직이셨, 움직이셨기 때문에 바다도 좀 보시고 힐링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힘을 더 열심히 내갖고 더 멋있는, 더 재밌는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부총장님, 그 지난 삼십일 일이었죠.
네. 네.
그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이 당 총서기죠. 그 시진핑 그 중국 국가주석 주재로 열린 회의에서 가족계획 정책 개선과 장기적인 인구 균형 발전에 관한 결정을 심의를 했었어요.
네.
중국이 어, 부부당 자녀를 세 명까지 낳을 수 있도록 허용하는 그런 그 조치를 내놓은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난 수십 년간 중국은 한 자녀 정책을 고수해 오다가요.
그렇죠.
이천십육 년에는 두 자녀 정책으로 전환했는데 이번에 다시 세 명까지 출산을 허용할 방침을 결정한 것인데요. 얼마나 심각했으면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 이런 어려운 말 빼버리고 어쨌든 시진핑 국가주석이 직접 참가해 하는 회의에서 이와 같은 사항을 결정했다.
그러게요.
그 정도로 중국의 인구 감소는 매우 심각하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아, 아니 그 중국이 중국의 그 세 자녀까지의 허용이 되게 또 놀라운 이유가 사십여 년 동안 이렇게 계속 이어오던 산아 제한 정책을 사실상 폐지한 거기 때문에 더 놀라운 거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예.
그 여기에서 한자 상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예, 예.
격세지감.
격세지감. <laughs>
격세지감. 뭐 아시다시피 사십여 년 동안 인구가 너무 많다 해가지고 한 자녀로 무리하게 자녀를 못 낳게 해가지고 자녀가 뭐 다섯 명, 여섯 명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호적에 등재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적지 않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좀 많이 그런 보도를 많이 들었죠, 저희가 또.
네.
예.
그런데 지금은 세자녀 정책까지 허용했다. 말이 세자녀 정책이죠. 출산 제한 정책을 완전히 폐지하고 더 많이 낳아라 라는 것이거든요. 완전히 사십 년 전하고 상황이 정반대일 정도로 중국은 또 다른 심각한 위기 국면을 맞고 있다는 것이죠.
음, 중국이 이제 세계 일 위 인구 대국이잖아요.
네.
이런 중국도, 어, 인구가 감소를 하고, 아, 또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인구 노령화가 심각해지고 있다는 사실이, 이런 사실도 좀 놀랍기도 한데, 어떻게 뭐 중국 역시 좀 뭐 사회적 변화의 흐름을 타고 있다고 봐야겠죠, 부총장님?
맞습니다. 사회주의건 민주주의건 관계없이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다는 것 다시 한번 말, 느낄 수 있는 것인데요.
네.
중국도 현재 가임 연령의 여성 인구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자식을 많이 낳아라, 낳고 싶지만 낳지 못하는 이유가 전 세계 거의 비슷합니다.
음.
양육비에 대한 부담이 엄청나거든요.
아니, 저 부총장님, 공산당도 그래요?
나, 네. 아이고, 사람이 사는 데는요, 공산당이란, 공산주의건 사회주의건 민주주의건 전혀 관계없어요.
네, 네.
아니, 내가 먹고 살기 힘든데, 음, 괜히 내가, 내 아들까지 자식까지 많이 낳아가지고 제대로 키우지 못한다면은 얼마나 미안합니까?
그렇습니까? 음,
주의라는 것, 어떤 이론 같은 것은 이미 다 끝난 거거든요.
음,
너무 그쪽에 우리가 많이 매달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양육비 부담, 경제적인 양육비 부담을 가장 많이 느끼기 때문에 중국 젊은 층도 자식을 출산함에 있어서 많이 꺼려하고, 그렇기 때문에 딩크족, double income, no kids, 그 양측이 다 직장 생활을 해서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력은 있지만 아, 자식을 갖지 않는 딩크족이 중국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모든 것이 다 세계적인 추세지 않습니까?
음, 예.
사람 사는 것은 사회주의, 민주주의 나눌 필요 없이 다 똑같다는 것을 우리 청중들은 다시 한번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출산, 어, 또 고령화와 또 노동인구 감소가, 어, 또 그 경제 성장의 저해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뭐 연금 기금 고갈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 섞인 그런 말도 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중국이 현재 중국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 우려 섞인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까 지금?
네, 그 중국의 국가통계국의 발표를 보면요.
네.
중국의 인구는 작년 십일월 기준 십사억 천백칠십팔만 명으로 아직도 증가 추세에 있긴 있습니다.
음,
하지만 지난 십 년간의 인구 증가율은 영 점 오삼 퍼센트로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최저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출생인구는 천이백만 명으로 또 떨어졌는데요.
아. 음, 음.
이것은 전년의 천사백육십오만 명보다 감소한 것이고, 이거, 이러한 추세는요, 대약진 운동이 초래한 대기근, 대기근으로 수천만 명이 사망한 천구백육십일 년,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 최저입니다.
음.
그만큼 수십 년 만에 인구난을, 저출산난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래요. 음. 아니, <laughs> 저기 지금 말씀하신 그 우리 부총장님 내용의 기사들을 좀 어제 보다가 그 댓글 보니까 그 누리꾼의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중국이 출생아가 천이백만 명이 적은 거라고 하니까 한국은 이십칠만 명인데 어떻게 <laughs> 중국은 천이백만 명이 적다고 하냐. 예, 근데 그만큼 인구 차이 <laughs> 크니까 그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다른, 어, 주제로 좀 넘어가 볼게요, 부총장님.
네.
아, 이상고온과 가뭄이 겹, 그, 겹친 중국 남부에서, 어, 또 전력난이 심화가 되자 공장 가동 자제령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던데, 어, 일부 도시에서는 뭐 일주일에 사 일만 가동해라, 뭐 이런 그 지령까지 내려졌다고 하는데 지금 뭐 상당히 그 뭐 심각한 상황인가 봐요, 지금.
예. 예. 음에, 음에, 저기, 그 해녀께서 물질을 하고 계시네요. 와. 이거 우리 또 청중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지금 뭐
아. <laughs> 현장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약오르시죠? <laughs>
부산 광안리 쪽에도 해녀가 있, 있으신가 봐요.
지금 하고 계시네요. 아우, 이게 너무, 저도 뛰어들고 싶네요.
어,
참, 이 현장감을 전달 못하는 게 너무 약오르시지만 그냥 들어주십시오.
아니, 예, 지금 부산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뭐 계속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 지난 삼십일 일 경제 전문 매체 차이신, 차이신에 의하면요. 중국의 광동성의 주요 도시인 광저우, 주하이, 동관 등의 열일곱 개 공업도시에 지난 십칠 일부터 전력 소비 제한 조치를 발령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광동성 정부가요, 이들 대상 지역들에 대해서 별도의 지침이 없는 한 올해 말까지, 올해 말까지 오후 피크타임의 공장 가동을 최소화하고 그 최소화하는 것을 유지하라라는 통보를 내렸다고 합니다.
음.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니, 아무리 전력이 그렇게 모자른다고 하기로서니 <clears throat> 공장 가동을 멈추게 할 정도면 이거 뭐 상당히 심각한 지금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중국의 제조업 공장들이 우후죽순으로 이렇게 공장을 가동했던 그런 결과라고 좀 봐야 될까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그 뭐 긍정적으로 얘기한다면요. 중국이 경기 회복에 따른 공장 가동률이 급상승했다.
음.
우후죽순으로 공장이 늘어나서 상승했다라는 말도 맞는 것 같고요.
네.
게다가 오월 달에 이상 고온에 따른 에어컨 사용이 증가했습니다.
아, 이상고온 얘기가 나오는구나.
또 설상가상으로요.
예, 예.
네, 일월에서 사월까지 가뭄으로 인한 수력 발전량이 현저히 감소하는 등 복합적인 작용 결과인데요. 이 모든 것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중국은 땅이 너무 크고 인구가 많기 때문에 항상 여러 가지 문제가 늘 빈발한다.
음.
하나하나 해결하기 쉽지 않은 것이 잠시 잠복했다가 강력하게 통제하니까 잠복했다가 다시 나타나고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참 쉽지 않은 나라이다.
음.
그래서 저는 중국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중국하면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불쌍한 나라
예. 아, 불쌍한 나라, 중국이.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청중 여러분들도 우리 사회에서는 중국에 대해서 너무 크고 땅이 많고 과거에 좋지 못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거칠게만 여겨지는데 실제로 보면 볼수록 아이고 나라가 저렇게 크고 사람이 저렇게 많지 않아 정말 다행이구만 우리는 이런 생각이 절로 들 것입니다.
음. 예. 아니, 그, 또 중국이 그 최근에 이렇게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지만은 비트코인이나 뭐 알트코인의 채굴 관련해서도 그 금지 조치를 내렸다는 보도가 최근에 있었잖아요.
네.
이게 다 어떻게 보면 그 전력난하고 이제 연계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예, 좀 거대 중국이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에 미치는 또 경제적인 또 환경적인 부분 모두가 또 영향을 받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예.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중국은 이렇다 저렇다 옛날 생각만 하고 편견만 가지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것을 적확하게 꼼꼼히 잘 파악하고 본다면요.
음. 음.
아, 이 중국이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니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렇게 힘들어하니까 우리가 거기서 토닥거려주는 모습만 보이면 우리는 이렇게 또 실익을 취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주도 면밀하게 우리가 윈윈을 끌어갈 수 있거든요. 아무쪼록 우리 사회가 좀 더 적확하게 중국을 깊이 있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시키고 싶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이게 뭐 해변가에 계시니까 지금 목소리가 오늘 좀 이렇게 업이 되고 되게 듣기 좋네요, 부총장님. 오, 오전에.
지금 빨리 바다로 나가고 싶어요. 빨리 끊어주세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 일 잘 마무리하시고 올라오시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과 함께 했습니다.